안녕하세요. 골드상 여행입니다. 울창한 숲과 계곡의 도시 포천에 왔습니다. 애국 같은 분위기를 느끼는 천주호 비경을 감상하려고 포천 아트밸리에 왔습니다. 가까운 거리지만 비가 오고 모노레일 전망이 더 색다른 낭만을 느낄 것 같아 모노레일을 타고 이동합니다. 천주호로 가는 주변은 힐링하기 좋은 정원으로 꾸몄군요. 전망대에서 바라본 천주호 비경은 애국에서나 본 듯한 환상적인 풍경이네요. 수려한 주변 경관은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 같군요. 전망대에서 데크 계단을 내려가니 많은 드라마 촬영지임을 알리는군요. 삼십 년간 화강암 채석장으로 사용하던 폐 채석장이 자연과 예술이 함께 어우러진 힐링 명소로 변신한 거죠. 병풍처럼 둘러싼 화강암 절벽과 에메랄드빛 호수 절경은 형언할 수 없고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네요. 일주문 같은 조각상을 지나 하늘공원으로 갑니다. 하늘공원은 건강한 휴식과 힐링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군요. 소원의 하늘공원에서 바라본 천주호 기암 절벽은 마치 주상절리를 보는 것 같군요. 스릴을 느낄 수 있다는 달팽이 계단을 내려가는데 아쉽게도 폐쇄되어 있네요. 다양한 조각상을 감상하기에 조각공원으로 갑니다. 조금 민망한 조각상도 보이네요. 장미터널은 걷기 아주 좋은 산책로이군요.
오색빛 찬란한 등불 터널을 걷다 보니 밤무대에 온 느낌이 드네요. 호수 공연장에서 바라본 천주호 풍광은 로맨틱한 장관을 연출하는군요. 천문과학관은 보수 중으로 좀 아쉽더군요. 포천 아트밸리에서 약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비둘기낭 폭포에 왔습니다. 비둘기낭 폭포는 멍우리 협곡과 한탄강 하늘다리를 포함한 포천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의 얼굴입니다. 비둘기낭 폭포로 가는 길이 데크길로 되어 있군요. 폭포 이름은 수백 마리 산비둘기가 서식했다 해서 붙여졌다죠. 폭포는 천연기념물 제오백삼십칠 호이고 호수 초록 불빛은 보석처럼 빛나는군요. 현무암 침식으로 형성된 협곡에 만들어진 폭포는 한탄강 팔경 중 하나입니다. 폭포를 아래에서 감상하기 위해 데크길을 내려갑니다. 폭포는 하식동굴, 주상절리, 판상절리가 환상의 조화를 이루어 더 아름답군요. 폭포에서 드라마를 많이 촬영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전쟁 때는 주민들의 대피 장소로도 이용했답니다. 비둘기낭 폭포 인근에 한탄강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 신록이 우거진 한탄강 절경을 바라보니 가슴이 시원해지는 것 같군요. 한탄강 전망대에서 오 분 거리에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가 있습니다. 하늘다리는 이백 미터 길이의 보도교입니다. 한탄강은 강원도 평강에서 발원하여 철원, 포천, 연천을 거쳐 임진강으로 흐르고 용암지대로 기암괴석과 절벽이 잘 어우러진 아름다운 강입니다. 협곡의 비경을 감상하면서 다리를 걸어봅니다. 투명 유리 아래 아찔한 강가닥이 보이는군요.
이정표를 따라 마당교를 지나면 또 하나의 출렁다리가 있어 시원한 계곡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